됐어, 초등학생.
아, 초등학교 때 메이플하고 라테이라고 테일즈 런너 했는데.
아우, 난 메이플, 아우.
다, 다, 다 소녀소녀한 게임들이죠.
소녀소녀라기보다는 아기자기한 느낌이 좀 있긴 한데, 아우, 메이플 나 진짜 재미를 못 느꼈더라. 너무 쉽게 실지운 내버려가지고.
저 까미유 그 세팅인 것 같은데.
그거, 그거, 보사에 올라온 거?
예.
어. 나도 그거 한번 해볼까 싶기도 해.
저 이미 하나 만들어놨음. 아니, 내 최저를 뺀다고? 기다려, 딱 대, 너. <laughs>
좀 깨줘라. 돌아갈게.
까미 오른쪽으로 갔어요?
까미유쉑, 미셸이나 까미유 좆됐다. 정말 맞으면 뒤졌어.
오케이. 안 건들게요. 여기 티모시 있고.
그거 건데 상관없어. 뭐 염동파 다운 염동은 상관없어.
미셸. 아, 하하.
미셸 반피지 뭐.
오케이. 친구가 죽겠는데, 근데? 유나! 앞에 뚫렸어요.
이렇게 돌아가서
죽었다.
무시하고. 아, 폰김 돌려와서 그런가?
어.
렉이 좀 걸리네.
형, 중앙 쪽으로 와줄 수 있어요?
내가 좀 갈 수 있을까 모르겠다.
까미요.
아, 아 미친 공도핑 할걸. 잡았나?
잡았다.
아, 왜 이렇게 쌤? <laughs>
그, 내 진심을 담아서 따라, 따라, 때렸기 때문에 세지. 내련, 아, 잡았나?
잡았어.
아, 아저씨.
네, 안돼. 혼나.
안 돼.
건들 사람 건드려라. 혼난다. 더 맞아. 아,
아, 넘겨버렸네, 웨슬리가.
아, 잘 죽겠는데? 아, 트루퍼 개피거든요? 저 죽어요?
아, 진짜 뺏겼네.
아, 여기가 아니네, 핵이.
음흠.
아, 너무 힘든데?
이런, 이런 또 속상하죠?
너무 속상한데? 달리고 있거든요?
아?
가면 너. 이상하다. 트릭시야, 내가 앞에 보면 안 되니? 물렁하다. 둘이다. 넣어드립니다.
이렇게.
이거, 여기 티머시 오거든요? 아, 안 되는구나. 술.
아니요, 깝치면 뒤져.
어, 어, 미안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
<laughs> 미안. 내가 팀 죽일 뻔한 미안. 밀 거죠, 거기?
어, 미셸 있다?
여기 카미 와요. 카미 너?
난 깝치면 뒤져도 진짜. 저, 저거, 저거 믿고 개깝치네, 저거.
질, 질, 질 먹고 빡 하는 것 같은데. 어림도 없지.
어림도 없지. 내가 까미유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줘야겠네, 나중에. 안 되겠네, 이거. 아.
어,
Thank you.
나 뺄 수 있죠. 일로 나오지 말아요.
음.
중앙에 미셸. 아이고.
이거 어떻게 되는 거래? 트루퍼에 죽은 거야?
네, 휘두르기. 네 명.
이건 뭐야? 돌아가야겠다, 이거.
아,
인석 아깝다.
아, 형, 왜 일로 와. 아, 눕혔는데, 와줄 수 있나?
나 근데 그거 없다.
아하, 너무 슬퍼.
죽겠다, 너. 잡았어. 어, 형 지금 빠져, 빠져, 빠져. 안 돼!
아니, 저 못 봐줘요. 어,
더블 킬.
야.
벨져, 벨져, 벨져. 아.
아, 평타 이길 수가 없다. 빠지고 싶은데, 난 신발이 없어. <laughs>
유행하는
아, 저거.
카를로스 눈갱당했어요, 형. 안 붙는 삽니다. 경 불러와, 경! 뒤에, 여기 벨저 가요.
어메이징. 고통스러울 거야.
음, 형 윤학 있네.
아, 아니.
정명고?
음.
잡았어.
더블 킬.
나이스.
어,
잡았어.
판타스틱. 고통스러울 거야.
없네.
그리고 반.
아, 리비 대신 맞았어. 티머시.
내 몸. 세상이 울려. Excellent. 너무 더블 킬.
이야, 엄청 아프다.
누구부터 태워줄까?
와, 이거 폰게임 돌려놨다고 엄청 렉 걸리네. 미치겠네. 언제 아니, 녹스?
블루스택으로요? 아닌가? 녹스인가?
아, 녹스. 못할 정도로 렉 걸리는 건 아닌데, 아, 되게 거슬린다, 이거 갑자기.
부분, 부분렉 살짝씩 걸리면 짜증나지.
이게 밑밥 깔아놨으니까 게임 말리더라도 렉 때문이 알았지?
음. 아, 그런, 그런 거였어요?
밑밥 깔아놨어.
오케이.
내 몸이 좀 좋지.
나 여기 카로, 여기, 여기 카로 쏠 것 같은 느낌이라고? 아.
밑밥 당.